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십육 년 전통의 믿고 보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최고의 양념 고추장인데요. 저는 이 고추장이 정말 대단한 식품이다라고 느끼는 게 해외 출장에 가서 그 나라 음식이 입에 안 맞아가지고 밥맛이 하나도 없다가도 이 고추장 한 숟갈을 그냥 뚝 떠서 넣으면 어느 음식이든지 너무 맛있어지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밥맛도 좀 돌아오고 이럴 때 진짜 한국 사람이구나, 고추장 대단하구나 느낍니다.
음. 그러니까요. 어. 김승희 아나운서 한국 사람 맞네요.
맞습니다.
<laughs> 한국인 하면 매운맛, 매운맛 하면 이제 고추장이 떠오르잖아요.
네.
보통 이제 음식 문화가 비슷한 한국, 중국, 일본이라고 해도 중국이랑 일본의 뭐 간장, 된장 비슷한 건 있는데 고추장 같은 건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이 고추장 한국에만 있는 식품 맞나요, 교수님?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추장처럼 매운맛이 나면서 페이스트상으로 발효시켜 만든 조미료는 고추장이 아마 유일할 것입니다. 음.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런 고추장을 우리 민족은 언제부터 먹었는지 궁금하시죠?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이 고추와 고추장에 대한 역사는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한데요. 일반적으로 고추는 임진왜란 이후인 십육 세기 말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고추를 이용해서 고추장을 이용한 것은 한 십칠 세기나 십팔 세기에 처음 기록이 나왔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한국식품연구원과 한국학중앙연구원 팀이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 천사백삼십삼 년 향약집 성방과 천사백육십 년 식료찬요라는 식, 그 책에서 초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초장이 바로 고추장이, 고추장이라고 추정이 돼서 고추장을 먹었던 역사가 기존의 역사보다 훨씬 오래된 이미 십오 세기부터 먹었다고 연구가 되었습니다.
어. 네.
고추장에 된장, 김치에 깍두기. 저는 매일같이 신토불이 하면은 이 고추장이 매일 나오는 건데요.
예.
네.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고추를 그냥 먹으면 편하고 쉬울 텐데 왜 굳이 번거롭게 고추장을 만들어 먹었을까? 이게 또 그냥 궁금해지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교수님?
예.
네, 우리나라에 고추가 처음 들어온 건요, 관상용 작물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옛 고서에 의하면은요, 술에 고추를 타서 먹어서 사망한 사례가 있다는 기록까지 있어요. 그렇게 매운맛이 아주 강한 작물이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재배가 되면서 매운맛이 좀 줄어들고 단맛이 점점 상승하면서 우리가 식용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고추를 식용으로 먹다가요, 고춧가루가 된 것은 식품을 고춧가루에 넣어서 보니 신선도가 유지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절임류, 김치에 고춧가루 넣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의 발효과학, 된장과 간장, 간장처럼 발효 과정을 거쳐서 고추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추가 관상용 작물로 들어오면서 식용이 되고 고춧가루가 되고 그 다음에 고추장까지 발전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긴 세월 동안 우리 역사와 함께하면서 고추에서 고춧가루로 고추장으로 이제 발전을 해 나간 건데요. 고추를 그냥 고추 그 자체로 먹어도 영양학적으로 너무 좋지만 고추장으로 먹으면 더 좋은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추장이 고추보다 좋은 이유 첫 번째는 발효의 힘, 소화 흡수가 좋아진다고요, 교수님.
네, 맞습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고추가 가지고 있는 영양 건강적인 장점을 그대로 가지면서 우리나라의 발효과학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승작용을 하는 발효식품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소화효소와 유산균이 많아서 우리 장내 활성화를 시키고 장 기능을 개선시켜서요.
네.
변비 예방이랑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우리 어르신들이 식사를 할 때 한 끼 식사를 하면서 고추장과 같이 먹으면 소화가 훨씬 잘 되고 밥맛도 좋다는 얘기들을 하셨어요.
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효 과정을 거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고추장에는 아주 활성화가 높은 당분 분해 효소 아밀라제가 있고요.
음.
그리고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프로타제가 있어서요.
어.
아주 소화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게